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다육 한 가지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퓨어러브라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퓨어러브 한번 소개해 드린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요즘 또 계속 물 들어가는 가을에 이렇게 보면은 퓨어러브의 특징이 아주 잘 드러나서 이제 매력적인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퓨어러브는 가을에 이제 물이 들면서 속잎이 굉장히 맑아지고 젤리처럼 아주 투명하게 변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묵을 오래 키우면은 이런 매력적인 모습이 있으니까 이제 하나 정도 키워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든 분 안에 또 제가 비교해 볼 수 있게 다른 것을 하나 심어 놨는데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같은 농장에서 나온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는 다육인데요. 약간 보랏빛이 나고, 그리고 잎장 자체가 많이 닮았는데 닮았으면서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안쪽 잎 자체가 약간 이렇게 배가 부른 느낌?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타원형의 느낌, 그런 느낌의 동글동글한 이렇게 그 타원형의 그 잎 모양을 단면도를 가진 그런 느낌을 주는 다육이라서 그렇게 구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이제 만든 농장이기 때문에 살짝 이제 비슷하면서도 다른 모습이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리고 요 아이 퓨어러브, 요 두 가지, 오늘 두 가지 비교해서 이렇게 제가 소개해 드려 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